오늘 우리가 읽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내용은 모든 최후의 심판이 마쳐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교회를 얼마나 영광스럽고 찬란하게 하시는가 하는 내용들이 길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읽었던 말씀의 내용에서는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가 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될 것이다 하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그 성은 신부인 교회를 뜻한다. 이렇게 천사가 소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성의 모습에 대한 여러 묘사들이 이제 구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소개가 된다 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가장 마지막에 완성하실 내용으로 사도 요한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것을 밝히 말씀해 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이 세상을 아름답고 선하게 창조하시죠. 창조하신 이 세상이 순식간에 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부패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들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그 창조의 가장 마지막에 그 창조의 왕관으로 그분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보시고서는 심히도 기뻐하시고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거주할 땅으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에덴 동산에 그들이 살도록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서 인류가 하나님 안에서 그들이 번성하는 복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었던 생명나무, 또 그 옆에 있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그것은 절대로 따먹어서 안 된다 하는 그 금령의 말씀을 결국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게 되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려 버리게 되면서 인류의 사망의 법이 도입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흙으로부터 지음받은 대로 다시 흙으로 돌아가게 될 운명에 처하게 되었고 모든 창조 세계도 그로 인한 변화를 맞게 되고 사람들 사이에는 질시와 또 미움, 다툼, 주도권 싸움, 또 핑계 이런 것들이 사람들 가운데 생겨나게 되면서 인류가 두 갈래 길로 갈라지게 되면서 참으로 오랜 세월을 지나오게 된 것입니다.
창조하신 세계를 마지막 창조의 왕관으로 사람을 지으셔서 사람이 범죄했는데 사람만 잘못된 게 아니라 창조 세계 전체도 그것으로 인해서 신음하고 또 그것으로 인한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이 가르쳐 줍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그 내용이 소개가 돼요. 그래서 모든 만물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결국 사람의 범죄가 모든 창조세계 전체에도 그 부패와 타락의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마치고 모든 악의 세력들을 심판하시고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완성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게 될 그때에는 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을 위해 만들어 주셨던 모든 만물들도 하나님께서 질적으로 새롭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앞부분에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묘사가 되고 있고, 이 말씀이 어떻게 됐느냐? 사도 요한이 들은 바 보좌로부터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의해서 질적으로 새롭게 됨을 알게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일로 이루어진 일이다 하는 겁니다. 만물을 새롭게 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들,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만물들을 하나님께서 총괄적으로 새롭게 하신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런다 그랬죠? 총괄갱신이다. 이렇게 부른다 그랬습니다. 한자말이에요. 총괄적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신다. 없던 것을 새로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있었던 것이 죄와 타락과 부패로 낡아 빠지고 못 쓰게 될 그것을 하나님이 완전히 새롭게 고쳐주신다 하는 이 말이 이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는 그 명령 속에서 있게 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창조하실 때는 없는 것으로부터 있으라 하셨더니 그것이 존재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인류의 마지막 역사를 완성하시는 그 날에는 없는 것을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있었던 것을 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세계를 새롭게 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등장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늘로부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성이 내려오는 걸 보니까 뭐라고 비유적으로 설명했느냐? 이 절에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확인한 바 본문 구 절, 십 절에 가서 보면 그 새 예루살렘의 정체가 뭐냐 했을 때 그것이 바로 어린 양의 신부인 교회다라는 사실을 천사를 통해서 소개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새 예루살렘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데 이게 문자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문자적으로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거하게 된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교회의 그 영광스러운 자태, 완성될 교회, 즉 작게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온갖 상징들을 다 동원해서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영광스럽게 하시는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교회의 모습을 여기 새 예루살렘의 모습으로 상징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이 구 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소개가 되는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떤 모양인가 한번 보시죠. 십 절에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인다. 그것이 바로 어린 양의 아내인 신부다. 이렇게 말하고 이제 십일 절 이하에서 그 모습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을 묘사하는데 온갖 보석들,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보석들이 다 그곳에 설명이 되고 있어요. 열두 문이 있는데 그 열두 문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또 열두 기초석이 있는데 거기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 이것이 구약과 신약의 교회를 대표하고 있는 상징적인 표현들이죠. 이십사 장로라고 하는 우리가 앞에서 하늘의 보좌의 광경에서 등장했던 이십사 장로들도 바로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들을 표현하고 있는 말이어서 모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상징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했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의 모양은 어떻게 됐느냐?
정방체로 되어 있습니다. 동서남북 사방이 같은 길이로 되어 있어요. 정사각형의 모습을 이루고 있다 한 겁니다. 완벽하다 이 말이죠. 그 성의, 성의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오늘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각 성의 각 이 정방체 각 면의 길이가 얼마나 되느냐? 이천이백 킬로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크죠? 이천이백 킬로미터. 그 다음에 성벽의 높이가 백사십사 규빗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으로 바꾸면 약 육십오 미터의 성벽을 이루고 있고, 또 맑은 유리 같은 정금으로 되어 있고 성의 길 또한 다 금으로, 순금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성전에는, 그 성에는 따로 성전이 없다고 묘사되죠. 이십이 절에 보니까 왜냐? 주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시기 때문에 따로 성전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 성이 영광스러운 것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앞부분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서 하나님이 그들과 충만하게 거주하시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따로 성전이 필요 없고 심지어 해나 달의 빛도 필요 없다. 이십삼 절에 묘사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해나 달도 쓸데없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이십사 절에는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 이십육 절에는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갈 것이다. 이러한 예루살렘에 속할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 마지막 이십칠 절에 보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그 성에 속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쭉 보게 되면 세상의 온갖 좋은 것들, 세상의 가장 아름답고 찬란한 것들을 다 동원했어요. 성경에서 혹은 첫 창조 때 에덴 동산에서 봤던 그 여러 보석들, 뭐 이런 것들이 마지막에 완성될 주님의 교회, 새 예루살렘의 모습에 다 그것이 동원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마지막에 어떻게 찬란하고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해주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우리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것이 될 겁니다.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그렇게 될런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으로 묘사한다 한들 그 영광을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주일날 설교하면서 마지막에 그랬죠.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 가운데 가장 찬란하고 아름답고 가장 압도를 당할 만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었느냐 제가 물었습니다. 그랜드 캐년이나 또 아마존이나 우리가 친히 가볼 수 없는, 어쩌면 창조 상태 그대로 최대한 보존되어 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 오묘함에 또 감복하고 그 오묘함에 놀라게 돼요. 참 아름답다. 참 찬란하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압도당할 만큼 그런 놀라움을 우리가 경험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아름다움과 또 놀라움, 그 웅장함을 경험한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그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고 또 장차 우리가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새롭게 될 모습은 그보다 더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 광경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말씀에서 뭐라고 피부적으로 다가오게 표현했어요? 모든 눈물을 닦아 줄 것이다. 눈물이 없을 것이다. 죽음의 권세가 조금 더 엄습할 수 없는 사망이 사라져버리고 애통한 것이나 곡한 것이나 아픈 것, 이런 것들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 그리고 그 세상 가운데 살게 될 저와 여러분을 이런 모습으로 새롭게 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함으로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이 충만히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구약 시대 때부터 계속 하나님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게 언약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확인됐어요. 언약. 그 언약이 무슨 내용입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죠. 이게 성경의 역사 속에 계속 반복되게 하셨어요. 더 가까운 표현은 뭘까요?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하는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칠 절에서도 표현됐던 말씀이죠. 칠 절 한번 보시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칠 절 하반절에 나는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런 표현입니다. 이것은 언약의 공식이에요. 공식. 우리가 수학을 풀 때 공식을 따라 푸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이해할 때 가장 그 언약의 핵심적인 공식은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되라, 된다. 나의 자녀가 된다. 나의 아들이 된다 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과 함께 하신다 하는 것에 대한 약속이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죄와 부패라고 하는 영향 아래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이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온전히 계시게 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온전하게 새롭게 되고 변화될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 사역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목표. 모든 역사를 주장하신 하나님 사역의 궁극적인 목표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충만하게 교제하고 함께하는 그것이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장차 그러한 영광에 참여하게 될 자들인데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지금 여기서 비록 죄와 부족함과 허물이 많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가장 존귀한 것으로 여겨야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가장 최고의 삶으로 여기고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항상 우리 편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것을 잊고 사는 게 문제고 그걸 모르고 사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함께 우리와 교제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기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마지막에 누리게 될 그 완전한 그 때를 우리가 소망 좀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주신 신령한 은혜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